드디어 풍란꽃이 피는 여름이 왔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요, 풍란 색화의 모습을 위주로 화면을 좀 구성하면서요, 이 여름에 풍란을 시작하고 싶거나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을 위해서 아주 간단하게 처음 풍란 키우기의 노하우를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처음 풍란을 비롯한 난초를 키우려고 생각하면 우선 난초는 키워보지는 않았지만 키우기 어렵다는 생각이 들지요. 뭐 점쟁이도 아닌데 키워보지도 않고 부정적으로 예단하지 마시고요. 실제로 키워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이 풍란 키우기랍니다. 그리고 난초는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생각을 모두 가지고 있고요. 이 생각 같은 경우에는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렸답니다. 우선요, 풍란 같은 경우는 저렴하게 시작하시려면 만 원 미만으로도 시작할 수가 있는 것이 풍란 키우기의 취미입니다. 단돈 만 원으로 풍란을 시작하고 그 중에서 운이 좋아 기천만 원 또는 기백만 원 하는 풍란을 찾아내거나 나만 가지고 있는 일생일란을 꿈꾸고 클립 하나로 이 층 집을 구하는 방법처럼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풍란의 종류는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고가의 난들도 많죠. 억대의 난도 있고 기천만 원, 기백만 원 넘는 난도 풍란은 상당수가 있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기백만 원, 기천만 원 하는 난으로 시작하시는 분이 몇 분이나 될까요? 아마 아무도 안 계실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렴한 풍란으로 트레이닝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만 원이면 충분하다니까요. 풍란 키우기는 물주기가 팔 알이랍니다. 물 주는 법을 터득하면 풍란이 죽지 않고 매년 꽃을 피울 겁니다. 거기에 각 품종별로 햇빛의 양을 조절하고 영양제를 주고 습도를 맞춰주고 온도를 너무 덥거나 춥지 않게 관리해주는 것으로 키우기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물은 언제 어떻게 줄까요? 물은 마르면 준다는 것이 대부분 식물 키우기의 정석이라고 합니다. 풍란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은 며칠에 한 번 이런 것이 아니고 마르면 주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말라야 되는 것인지 누구도 잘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답니다. 아주 간단하게 이 원칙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첫째요, 성장기라고 하는 봄과 가을에는 좀 촉촉하게 화분 속 수태가 약간의 물기를 머금고 있는 까슬까슬한 정도의 물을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요, 겨울과 여름에는 이렇게 물을 주면 풍란의 뿌리가 썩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즉 완전하게 완전하게 바짝 마른 다음에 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주의할 점은 화분 겉부분이 아닌 화분 속 수태 상태를 말하기에 이를 알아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기간도 상당 기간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분은 그 어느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부분입니다. 물론 직접 고수를 만나서 화분 속을 살피며 직접 배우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그게 어디 쉬워요 말이죠. 그러니까 오직 감으로 내가 터득하는 방법밖에 없으니 물주기 삼 년이라는 말이 생겨났나 봅니다. 이렇게 물을 줘야 될 시기만 알면 풍란 키우기의 대부분은 터득하신 겁니다. 그게 조금씩 키우는 방법을 더해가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물은 한 번 줄 때 충분하게 푹 줘라. 저면 관수를 할 적에는 병균의 이동 여부를 반드시 생각해서 지금 바로 다른 곳에서 들어온 우리 집에 별로 오래되지 않은 풍란은 따로 분리해서 당분간 관리한다든지, 성장기에 비료를 주면 좋은데 탈수가 풀리지 않거나 비실비실거리는 풍란에는 비료를 주면 풍란 가혹행위로 됩니다. 세세한 부분은 점차 키워나가면서 배워도 늦지 않지만 물 주는 요령은요, 풍란 키우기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은요, 풍란 키우기의 가장 기초가 되는 풍란의 물주기를 위주로 설명을 했는데요. 위에서 말한 만원 미만의 풍란이 필요하신 분은요, 난나눔몰로 찾아오시면 세 포트에 만원에 판매하는 소엽 풍란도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이 아래 고정 댓글에 난나눔몰 바로가기 링크를 제가 걸어두겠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동영상에 나오는 풍란 색화는 특별 판매로요, 일반적인 가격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저렴한 가격인 삼만 원 균일가로 깜짝 세일하오니 이 또한 필요하신 분은 제가 운영하는 난나눔몰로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 Orchid 티비의 난나눔이었습니다.